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다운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이야기는 다윗과 다윗과 사울의 이야기. 박수! 출애굽 이후 사사시대가 끝나가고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활동하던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찾아가 본인들의 왕을 요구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은 키가 크고 용모가 수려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사울은 의자에 앉는다. 그러나 사울 왕은 여호와의 명을 여럿 어겨 하나님의 노여움을 샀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뿔에 기름을 채우고 베들레헴 이새에게 가라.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구하느니라. 사무엘은 베들레헴에 가서 이새의 아들들을 만나고 양을 치던 목동인 다윗을 만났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여 사무엘에게 기름 붓게 하셨습니다. 원샷, 원샷, 원샷. 제이 장 사울왕이 블레셋과 전쟁을 치를 시기에는 이새는 다윗에게 형들의 안부를 살피게 했습니다. 거기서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모욕하고 도말하던 골리앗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왕에게 말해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합니다. 다윗은 매끄러운 돌 다섯 개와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의 이마에 돌을 던졌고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다윗의 활약에 힘입어 블레셋 군대는 흩어졌고 이스라엘이 승리하게 됩니다.
온 이스라엘의 다윗의 명성이 퍼져나가자 사울은 이에 질투를 느끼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칼을 빼앗는다. 둘이 이제 뛰기 시작한다. 사울은 병사들을 이끌고 다윗을 쫓았지만 여호와의 영을 입은 다윗은 위기의 순간마다 사울의 추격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은 퇴장한다. 이렇게 쫓고 쫓기던 중 다윗은 방심하고 있던 사울을 사울은 앉는다. 사울은 앉는다. 사울은 잔다. 사울은 앉는다. 이렇게 쫓고 쫓기던 중 다윗은 방심하고 있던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자르고 사울에게 그만두자고 말하지만 화가 난 사울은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쫓아갔지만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 사울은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고 결국 사울은 그 전쟁에서 죽고 맙니다.
아이고, 아이고. 바지 벗겨져요.
사울이 죽은 소식을 들은 다윗은 이 죽음을 슬퍼하고 이 죽음을 슬퍼하고 이 죽음을 슬퍼하고 슬퍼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죽음을 슬퍼하고 후에 헤브론으로 돌아와 유대의 왕이 되었습니다.